성경은 이집트를 에덴 동산과 같은 비옥한 동산으로 비교합니다. 요셉의 시대에 이집트로 이주한 이스라엘 백성은 번성하고 땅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러나 동산에는 뱀이 있었습니다. 성경은 바로를 뱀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백성을 노예로 만들고 이스라엘 남자 아이들을 죽음의 심판 아래에 두려는 음모를 꾸몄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태어나는 아이들의 수의 위협을 느낀 바로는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 아기들을 나일강에 던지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한 때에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의 백성을 구할 자 아기 모세였습니다. 바로의 명령에 반하여 모세의 어머니는 그를 3달 동안 숨겼습니다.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었을 때 그녀는 아들을 구하기 위해 작은 갈대 상자를 만들고 그 안에 나무의 진과 역청을 발라 모세를 넣었습니다. 그녀는 홍수의 치명적인 물에서 노아를 구하신 동일한 하나님께서 나일강의 치명적인 물에서도 그녀의 아들을 구해주실 것을 신뢰했습니다. 그런 다음 그녀는 죽음에 처한 모세를 나일강의 갈대 사이에 두었습니다. 바로의 딸이 나일강으로 목욕하러 내려왔을 때 그 상자를 발견하고 시녀에게 물에서 가져오라고 명령했습니다. 상자를 열었을 때 그녀는 울고 있는 아기를 보고 동정심을 느꼈고 그를 아들로 입양했습니다. 모세는 죽음에서 구원받아 바로의 왕궁에서 자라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 그는 이집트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해방시키고 홍해를 건너가게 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소식이 모든 민족에게 전해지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아이들을 나일강에 던졌던 이집트인들에게 하나님은 바로와 그의 병거를 홍해에 던지셨습니다. 어때요? 모세의 이야기도 누군가를 가리키고 있죠? 바로와 같이 옛뱀인 사탄은 우리를 죽음의 심판 아래에 두려는 음모를 꾸몄습니다. 그러한 때에 우리를 구원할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입니다. 모세처럼 예수님도 어린 시절에 죽음에 처할 뻔했습니다. 동방박사들의 보고로 인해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난 아이를 두려워한 헤롯왕은 베들레헴의 모든 남자아이들을 칼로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어머니처럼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 요셉은 아들을 구하기 위해 예수님을 이집트로 데려갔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 시대에 이스라엘은 영적으로 이집트와 같아졌고 이집트는 오히려 피난처가 되었습니다. 나중에 모세처럼 죽음에 처한 무고한 예수님은 나무 십자가에 달리셨고 3일 동안 무덤에 묻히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무덤을 세례의 물로 비교하셨습니다. 그러나 모세처럼 예수님은 3일 만에 죽음에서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으셨습니다. 모세보다 훨씬 더 위대한 사역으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죄와 죽음의 속박에서 영원히 해방시키셨습니다. 그의 이루신 구원의 소식은 모든 민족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옛뱀인 사탄과 그의 무리들은 하나님에 의해 영원한 불못에 던져질 것입니다. 모세의 이야기를 이해하는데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매주 금요일마다 업로드될 예정입니다.